여러분 안녕하시죠? 예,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오늘 뭐 다시 한번 그 태국 국제 결혼에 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나서 다른 나라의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태국 국제 결혼을 왜 설명을 드리느냐? 네, 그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시다시피 태국 국제 결혼이 좀 까다로운 면이 좀 있죠. 그런데 이제 특이한 것을 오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태국의 미성년자, 미성년자와 이제 한국인이 혼인을 하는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럴 때에는 이제 태국의 부모님의, 예, 부모님의, 예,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예, 부모님의 동의서. 그런데 부모님의 동의서가 이렇게 필요한데 그 동의서도 이제 문서로, 문서로 받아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태국에서 발행할 때는 이제 태국어로 발행하는 게 있고 영어로 발행하는 경우가 있고 태국어와 영어로 혼용해서 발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발행해 오면은 물론 이제 미혼증명서도 가지고 와야 되겠고요. 미혼증명서 외에 예, 미성년자의 부모의 동의서, 혼인을 하는데 동의를 한다는, 예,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동의서에 보면, 에, 태국의 부모님들이, 예, 동의서 자체에 사인이 돼 있죠. 예, 사인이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들이 이 문서를 가지고, 예, 시군, 구청, 읍 또는 면사무소에 그 혼인신고를 하러 가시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하러 가시게 되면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 사인이 태국의 부모님이 했는지 다른 사람이 했는지 확인이 불가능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것은 왜 이런 현상을 가져오느냐? 이 현상은 사인이 본인 것이 맞다는, 네, 그 증명서가 원칙상으로는 또 필요하죠. 그런데 대부분 태국에서 발행할 때 그 본인이 본인의 사인이 맞다는 증명서 그게 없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뭡니까? 인감증명서 또는 본인 서명사실 확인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그 사람이 사인을 했거나 그 사람이 인감도장을 찍었다, 이것이 확인이 되는데 태국만 해도 그냥 사인만 하기 때문에 이것을 한국의 그 혼인 등록기관에서 뭐 시청, 구청, 군청, 읍사무소, 면사무소죠. 여기서는 그 확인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뭘 해오라고 합니까? 예, 도장을 찍어와라 이러죠. 그런데 이제 시, 우리 그 한국인 분들은 도장을 이 태국에 가서 부모님 도장을 찍어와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태국에 도장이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국에서 태국의 부모님의 도장을 성부터 이름 전체가 나오도록 그 도장을 파서, 도장을 파서, 예, 그 도장 파는 가게들 있잖아요. 거기서 파서 그 도장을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핏 생각하면 굉장히 어려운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이 당시에 이제 보통 한국에서 혼인신고할 때 이런 미성년자가 있다고 하면 미성년자가 한국에 보통 체류를 하고 있잖아요. 뭐 케이이티에이 전자여행 허가제를 받아서 온 경우가 대부분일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이제 다른 뭐 유학이나 어학연수, 기타 뭐 이세븐포라든가 이제 그 특정 활동 비자라든가 또는 뭐 숙련 노동자 뭐 여러 가지의 비자를 가지고 한국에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럴 경우에 되는데, 미성년자는 사실 숙련 노동자도 아니죠. 많이 한다고 해봐야 이제 어학연수나 뭐 유학생일 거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아마 관광비자 뭐 이렇게 오는데, 한번 오신 분은 한 구십 일 있으니까 체류기간이 아마 그런 것들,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이유는 한국에 계시는 한국인 배우자분이 그분은 성년이겠죠. 그런데 이 태국 분이 이제 미성년자이다. 한국 나이로는 스무 살이지만, 한국 나이로는 스무 살이지만 엄밀하게 따져서 생년월일을 따지면 만 십팔 세가 생일이 지나야 되기 때문에 이때의 미성년자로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만 십팔 세가 되어야만 혼인신고가 가능한 겁니다. 외국인일 경우에. 그럴 경우에 예, 부모님의 동의가 필요 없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부모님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 동의가 필요해요. 태국은. 예, 동의가 필요하니까 뭘 해야 됩니까? 부모님의 혼인을 해도 좋다는 동의서, 이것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동의서가 한국으로 전달돼 가지고 왔다고 하더라도 사인을 증명할 수 없기 때문에 도장을 찍어와라. <laughs> 이렇게 예, 요구하는 거죠. 예, 시청이나 구청, 군청, 읍사무소, 면사무소에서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것은 도장을 새겨서 찍어라. 그러면 한국에서 새겨서 찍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 공무원들도 예, 책임을 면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는 편이 가장 이제 현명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태국만 미성년자 만 십팔 세 미만이면 부모님의 동의를 받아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전 세계 모든 나라의 배우자와 혼인을 할 때 미성년자일 경우에는 부모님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 이것은 우리나라의 가족관계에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예, 그러한 그 지침, 법 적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꼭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뭐 대충 하면 안 됩니까? 대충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행정 처리를 하는 분들이 엄청나게 까다롭게 구는 것 아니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것이 나중에 문제가 될 경우가 있죠. 미성년자를 왜 부모의 동의 없는데 이거를 접수를 했느냐, 이래가지고 징계 사유도 될 수 있고, 예, 그것이 인사고과에 걸려서 점수가 쉽게 얘기하면 감점이 돼서 승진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러면 베트남 경우는 어때요? 그럼 베트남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베트남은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살까지 예, 부모님의 그 확인서 같은 것이 필요하죠. 물론 태국처럼 이렇게 이제 부모의 동의서는 아니지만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나라별로, 나라별로 업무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국제 결혼하니까 그냥 일반 그 행정사님들이 그냥 대충 그냥 인터넷 보고 막 해가지고 됐다고 해가지고 막 주고 이러다가 이제, 아, 뭡니까? 그것도 모르면서 전문가라고 활동하세요. <laughs> 이렇게 이제 뭐 좀 듣기 싫은 이야기를 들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행정사님 여러분들은 깊이 있는 네, 공부, 그 깊이 있는 행정처리, 예, 상대 국가에서 요구하는 서류는 무엇이고 한국에서 요구하는 서류는 무엇이고 처리 기간은 어떻게 되고 예, 비용은 얼마 들어가고 이런 것까지 세밀하게 머릿속에다가 넣고 영업을 하셔야 될 겁니다. 대충 얼버무려서는 되지 않는 것이 뭡니까? 이미 이제 고객분들은 그 정보에 대해서 자기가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 이분의 일 이상은 알고 오시기 때문에 섣불리 말씀을 잘못했다가는 망신살이 뻗치게 돼 있는 것이죠.
제대로 공부하시려면, 제대로 <laughs> 공부하시려면 외국 현지에 가서 업무 처리되는 전 과정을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한국의 것도 전 과정을 공부를 하셔서 직접 다니면서 처리를 해 보신다면 업무에 많은 참고가 되실 것이다. 이렇게 저는 장담을 합니다. 어, 처음에 저희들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죠. 음. 그렇게 일을 했죠. 제일 처음에 제가 간 나라가 이제 필리핀, 베트남, 중국 뭐 이런 나라들부터 쭉 이렇게 그 거치면서 우즈벡, 뭐 키르기즈스탄이고 뭐고 이렇게 쭉 나라별로 다니면서 그 업무를 네, 배워오고, 만약에 정 가지 못할 경우에는 그쪽 현지에 있는 네, 분에게 부탁을 해서 그 나라의 가족법을 예, 받아서 그것을 한국어로 번역과 공증, 아포스티유, 또 아포스티유 국가가 아닌 건 영사 인증까지 이렇게 다 확인을 거쳐서, 아, 업무가 이렇게, 법이 이렇게 진행되고 업무의 진행 과정은 어떻게 진행된다. 그 진행되는 과정은 행정기관에 질의를 해서 그것을 전부 받아서 이렇게 하거나 직접 가서 한번 쭉, 어, 전체적으로 예, 공부를 해보는 거죠. 쭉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해서, 어, 아는 지식들이죠. 뭐 지식이라기보다는 아, 노하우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네, 행정사님들이 가끔 이런 코너에 몰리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이유는 그 업무를 깊숙이 파악을 못하기 때문이죠. 예, 저도 뭐 백 퍼센트 완벽하지는 않죠. 왜냐하면 업무가, 예, 행정이라는 게 자꾸 이제 변하게 되는 거죠. 사회가 발달함에 따라서 더 세분화, 더 전문화되고 외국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예, 그것을 잘 그때그때 파악을 더 추가할 것은 또 추가해서 예, 공부를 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뭐라고요? 예, 태국 국제 결혼에 있어서 미성년자와 혼인을 한다면 미성년자인 부모님의 동의서 또는 부모님이 없을 경우에는 네, 친권자, 친권자의 동의서, 법정 대리인이라고 하죠. 법정 대리인의 동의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원칙적으로는 그분들이 사인을 해서 문서를 받아오더라도 그 문서의 진위성, 문서가 틀림없다. 이거 진본이 틀림없다는 확인서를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 그 발급을 해주는 기관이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그 부모님 또는 친권자, 법정 대리인이죠. 예, 이분의 도장을 새겨서 찍으라고 한다. 예, 여기까지를 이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궁금한 사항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거 외에도. 그래서 아 그러면 그 사무실에서는 태국 결혼 서류 이런 것들을 뭐 취급합니까 안 합니까? 이런 분들도 계세요. 당연히 취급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길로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영상 하단에 보면 예, 전화번호를 남겨놓을 겁니다. 그러면 전화를 하셔서 예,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을 상담해 주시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예, 아무튼 뭐 어쨌든 건강이 좋다고 좋아야 된다고 하니까요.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